귀여워. 발을 아주 조금씩 움직여요.
어. 꽉 하고 못하고.
아, 너무 귀여워.
인원은 다 도착하신 건가요?
어, 아니요. 그, 더 오실 거예요. 뒤에.
어, 선생님 밑에 날짜 하나만 써주세요.
이 밑에도 이렇게?
네네, 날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꼬북집인데?
저게 미친 게 아니라 우리가 미친 것 같아.
약간 한국적인 것도 땡기거든, 내가 요새. 옛 것.
택시비가? 미쳤나봐.
조졌다, 진짜. 아, 내 인생 어떡하냐.
내 인생도. 미쳤다.
왜? 님 머리가 더 미쳤는데요.
<laughs> 어제 머리 못 말리고 잤어요.
미친 사람 아니야. 제발 제발 두산 애들 나왔으면 좋겠어. 아, 곽빈이네 그래도.
어, 두산이네?
어, 이제 국대는 되게 그거.
그럼 주인님 잘못이네요.
엥? 뭐라고요? 대박이다. 맛있겠다. 미쳤다. 어디 거예요?
몰라요. 아니야. 엘지의 상대적. 잠깐만, 이건 이것만 하면 되지.
어.
아, 떨려. 이열?
어. 어, 빠르다 진짜 여기.
응.
힘들어.
어, 여기 봐.
미안해.
알았어.
하루야.
하지. 보리야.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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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많이 벌어왔어 오늘?
자기야, 이런 식이면 밥 없어.
야, 다 미안해.
<laughs>
이번 정류장은 삼일공원.
주말에 쉬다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앞으로 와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대화, 대화장.
뭐야? 이거
아, 파란 거구나.
어.
어디지? 이름도 아니고 십칠, 십이, 십일. 그래도 엘지는 지금 이 위지롱.
성공. 안전하게 좌석에서 기다려주십시오.
창원 경기도 가면 내가 이긴다고.
아, 그래?
아, 진짜가.
언니랑 이거 소노 경기도 봤으니까 창원 경기도 보자.
가자. 창원 가서 여행하고 오자.
<laughs>
아, 졸려. 아, 월요일부터 너무
종현 씨도 술 한잔 먹은 다 했나?
야, 이거 저기 소정이랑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밥 좀 덜면은 좀 짜.
저기서도 교육만 해? 방송만 하는 게 아니네?
잘못해서 녹화 눌렸나 해서요.
신난다. 빨리 쳐봐. 응. 너에게 농구의 재미를 알려주겠어.
과연 날 입덕시킬 수 있을 것인가?
야구보다 재밌다고. <laughs> 치킨 박사. 만반의 준비를 마친 우리.
이동하실 때 티켓 소지해 주세요.
네.
항상 보들보들하게 만들어주세요.
농구장에 나타난 엉덩이 비누. 어, 킹받아. 요즘 승률이 꽤 좋아. 안녕하세요. 근데 근처 없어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선생님. <laughs>
이십일 번지에 위치한 성북구 재활용센터 구간을 철거하고 이천이십 잘 만들어갑시다. 이렇게 당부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재활용과 새활용의 거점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잠깐만. 이거 할게. 칠 점 오.
주인님은? 그럼 우리 셋 다 통일할까?
그래, 이걸로?
Salted 아이, 카라멜 아이스페너 세, 세 잔이라며.
뭐지?
우와, 맛있겠다.
뭔가 이상하게 이게 양이 많아 보이지 않나요?
맞아요. 추가했어.
추가했다고? 진짜로?
추가했어. 어? 나 하나밖에 안 시켰니? 이게 맞아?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너무 좋다. 지금 너무 느끼하게 나왔는데? 이거 뭐 눈빛 돌았나 이 사람. <laughs> 눈빛 마 돌았나.
포기하다 말았잖아요.
아, 아. 일로 와. 다. <laughs> 리에너 플라자 개관식에 우리 미디어 팀이 영상도 아주 잘 찍었고 그날 이제 진행까지 너무 깔끔하게 잘했다고.
이소정 천재야.
어, 칭찬이 진짜.
오.